스승님, 수행의 끝에는 무엇이 있나요?
부처님께서는 고요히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.
사람들이 모두 그 끝을 궁금해합니다.
궁금증은 마음을 흔들고 수행의 길을 멀게 합니다.
죽음 이후엔 무엇이 있을까요?
알 수 없는 답을 찾아 헤매는 마음.
세상은 유한합니까? 무한합니까?
끝없는 질문은 길을 잃게 합니다.
말룬키아여,
그 순간 공기가 고요해졌습니다.
독화살을 맞은 자가
시간이 멈춘 듯 말씀이 울려 퍼졌습니다.
그대는 화살을 뽑고 고통을 멈추어야 한다.
지금 멈춰야 할 것은 질문이 아니라 고통입니다.
저는 지금 괴로움을 줄이겠습니다.
그의 목소리에 결심이 깃들었습니다.
남은 건 지금입니다.
과거나 미래가 아닌 오직 지금.
지금 이 괴로움부터 멈추는 것이 수행입니다.
이제 그는 길을 보았습니다. 공감하셨다면 함께 해주세요. 이 길을 함께 걸을 이들을 기다립니다. 고요한 발걸음이 사라진 자리 빛만이 남았습니다.